네, 오늘 이렇게 이 좋은 자리에 예, 좋은 분들 많이 모셔서 정말 좀 반갑습니다. 어, 이 좋은 자리를 만들어준 것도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있기 때문에 만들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아유, 그럼요.
그래서 확고한 국가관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국민의례를 대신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오늘 강릉 그린 실버악단의 영동 레저산업 이문자 어, 대표이사님께서 어, 장비 구입 그리고 운영에 애로점을 생각해서 어, 저희들에게 좋은 선물을 오늘 주는 이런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실버악단은요, 우리 강릉의 참 큰 자랑이고 우리 시민들의 참 위로를 많이 주시는, 정말 강, 강릉하면 참 자랑할 거리가 많아요.
네.
그렇지만 실버악단은 지금 우리 옆에서 같이 같이 생, 같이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네.
여기 여기 좀 바라봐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고요.
주세요.
네.
잠깐만요. 예.
제가 며칠 전에 경포에 온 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뭐 음악 소리가 너무, 바다에서 음악 소리는 참 근사, 근사하잖아요. 운치 있고. 그래서 어머니 실버 악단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얼굴을 아니까 반가워했거든요. 그래서 관광객도 거기 계시고 그래서 같이 또 춤도 막 추고 그랬어요, 길에서. 그래서 끝난 다음에 아, 우리 악기가 고장이 나와서 이거 좀 구입하는데 좀 힘드는데 우리 좀 도와주세요. 그래. 그래서 얼만데요? 그랬더니 천만 원이래. 그래서 그 사실 요즘 경기도 좋지 않고 그래서 천만 원 다 가는 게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지만요. 어렵게 또 말씀하시고 그래서 좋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날짜를 정했어요.
예. 보셔가지고
강릉 초량시의 발전을 위하여. <laughs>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아유, 존경하고 사랑하는 강릉 여성 대표자 여러분, 그동안에 뵙지 못했지만 늘 안부는 여쭙고 있었어요. 마침 정하고 이사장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네. 지난 대선 때는 정말 애들 많이 써주셨는데 어, 점심 한 그릇 대접 못하고 참 면목이 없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들께서 여성 대통령을 우리 손으로 만들었다 하고 생각하시면 위안이 되실 겁니다. 저도 좀 섭섭한 게 있지요. 아이고, 좀 초대도 하고 좀 그러시지. 그렇지만 워낙 국정에 바쁘시니까 이렇게 위로를 하죠. 우리가 대통령을 만들어서 청와대 들여보내셨다 하고 생각하니 그렇게 마음이 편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위안을 하시고 여성 대통령 성공하시기를 박수 한번 쳐주실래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전번 저 배웠을 때는 우리가 그 서울 행사 때마다 가면은 내려갈 때 식사하고 가라고 백만 원, 또 커피 한 마, 마시고 가라고 오십만 원, 매번 서울 행사 때마다 도와주시고 해서 너무 정말 고마웠었습니다. 그 전번에 그 경포에서도 제가 감히 천만 원이라는 건 생각도 못했고, 우리 그 스사폴이라는 그 악기가 제일 큰 겁니다. 아주 제일 큰 악기가 두 개인데, 우리 행사할 때 보시면 알겠지만 한쪽에는 강자 쓰고 한쪽에는 릉자 써가지고 전국 다니면서 그래도 강릉을 홍보하는 그 악기인데, 하나가 소리가 안 난 지가 벌써 한 이, 삼 년 됐습니다. 어, 그래가지고도 곧 그 끌고 다녔었는데, 그 중고를 알아보니까 사백만 원이고 새건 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감히 뭐 새거 사달라는 소리를 못하고 한 중고 사백만 원짜리 하나 좀 구입해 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했는데, 오늘 이렇게 과분하게 뭐 새거 사고도 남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강릉 그린실버 악단은 거기다가 주안점을 두고 또 강릉시를 홍보를 하기 위해서 어, 저희들이 전국을, 전 세계를 다니면서 뛰고 있습니다. 제 관악제가 십팔 년째 하고 있는데 올해 십구 년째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저희들이 초청이 돼가지고 갔었는데 에, 어떻게 저희들이 이쁘게 봐줬는지 그 제주 그 방송하고 어, 그 제, 그 관악제 위원장하고 대화를 나누는데 에, 서로 대화 내용이 뭔가 하니까 에, 이번 그 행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어, 새로운 진주를 발견했다 이런 얘기를 그, 했습니다. 그, 그 관악제 위원장님. 그 왜 그렇게 했는가 하니까 에, 관악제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서 요번에 십삼 일부터 삼박 사일 날, 삼박 사일 동안 또 제주도를 가는데 제주 도민회도 연락이 돼서 어, 지금 저희들이 이제 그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예, 거기서 어, 전 세계인들과 같이 연주를 하게 되고 또 십사 일에는 서귀포 어, 그 천지연 폭포 그 야외 공연장이 있습니다.
어, 장소 좋죠.
거기서 네, 우리 단독으로 강릉을 홍보하는데 이천십팔 년 동계올림픽을 홍보하는데 아니, 우리 단독으로 그렇게 행사를 또, 어, 퍼레이드도 하고, 어, 그리고 일곱 개 팀이 합, 하, 협연을 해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란 그, 예, 또 연주도 하면서, 어, 이번에 국제 그 관악제에 참여해서 강릉 홍보를 많이 하는데, 예, 노력하겠습니다. 네, 덕분에. <laughs> 네.
또 이렇게 저 작품 전시회 때 이렇게 또 후원금 주셨고, 그래서 오늘 역대 회장님들하고 또 임원진들하고 이렇게 해서 예, 우리 사임당 이십 회원들이 함께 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에는 에, 오천 원권하고 오만 원권이 그 바로 강릉 돈이 아닙니까?
예.
저희 실버악단에서는 그 돈을 복사해가지고 전국에 다니면서 자랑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단오제 때도 그 돈을 꺼내면서 어디 가서 객지에 나가서 돈 쓸 때는 이게 강릉 돈이라 꼭 자랑하고 쓰라고 또 저희들이 얘기를 드립니다. 예.
아유, 네, 자랑할 만하지.
그리고 또 신사임당의 그 초상화가 들어있는 바로 그 화폐 오만 원권은 우리 여기 계시는 영동산업레저 대표이사님께서 정말 참 공이 크시지 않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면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